오늘 제가 해드릴 레슨은 마이크 벤더 레슨의 가장 오해가 많은 부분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얘기하는 게 등을 지고 쳐라, 막아놓고 쳐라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런 얘기를 왜 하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지금 오른쪽 스윙을 보면 저게 교정 전의 스윙인데요. 몸이 굉장히 빠르며 오른쪽 팔꿈치가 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몸 바깥쪽에 걸려 있죠. 이걸 정면으로 보면 헤드가 저렇게 풀려 있어요. 저렇게 풀려 있으면 정말 많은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공도 높게 뜨고 뒷땅도 자주 나고 거리도 나가지 않아요. 자, 그래서 마이크가 무슨 연습을 시키는지 잘 보세요. 자, 우선 백스윙 때 힙의 회전을 충분히 해주고요.
Turn back, touch, and then practice coming down and get your hand to the door before the club head gets there.
손이 먼저 벽에 닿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So you're going to turn back and touch, and then you're going to move your hip.
헤드가 먼저 닿지 않고 손이 먼저 닿게.
See, I'm moving my hip and my hands down into impact like this.
이때 힙은 옆으로 밀어줘요. 저렇게 미는 이유가 이 여성분이 회전이 굉장히 빠르단 말이에요.
What you don't want to do is move your upper body, okay?
그래서 힙을 옆으로 밈으로써 허리의 회전을 최대한 늦춰주는 거예요.
So you're going to turn and touch, come down into impact. Let's see you do that.
그러면서 팔과 몸의 시퀀스를 맞춰주는 거죠. 다시 한번 쉽게 설명해드리면 몸의 회전을 조금 더 억제함으로써 제가 말하는 등을 지고 치는 느낌으로 하며 팔을 조금 더 먼저 움직여주는 거예요.
Good. Start over again. Turn. There you go. Now, come down into impact. That's it.
그래서 팔과 몸의 시퀀스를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Right arm underneath. Perfect. Nice job. Up there. Arm up there.
자, 그래서 저렇게 어깨를 최대한 막아주며 손을 저렇게 포워드 시켜주는 거예요.
There you go. But have that club there. Perfect.
그래서 팔을 더 먼저 움직여서 팔과 몸의 시퀀스를 만들어주는 거죠.
Copy that.
왜냐면 몸이 너무 빠르게 회전을 하면 손목이 일찍 풀릴 수가 있거든요.
Oh, nice.
자, 그래서 이렇게 과하게 연습을 하고 있어도요, 저렇게 헤드가 먼저 와서 공이 맞는 게 보이죠. 저게 훅의 가장 큰 원인이고, 이런 경우 어깨를 더 막아놓고 자꾸 손을 포워드 시키며 손이 선행되는 느낌을 자꾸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 사실 오늘 제가 해드린 레슨은 마이크 벤더 레슨의 가장 호불호가 강한 부분이에요. 하지만 정확하게 이 부분을 왜 막아놓고 쳐야 되며 팔을 더 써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나면 호불호가 없어져요. 제가 실전 레슨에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렸다시피 정확한 다운스윙 시퀀스를 모르면 풀리는 걸 절대 고칠 수 없다. 팔을 쓰는 방법을 알지 못하면 풀리는 걸 절대 교정할 수 없다 라는 얘기를 했던 것도 오늘과 같은 레슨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나면 여러분들의 임팩트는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계속 풀렸었죠. 못 고쳐요.
예, 예,
이게 이렇게 정확하게 이 백스윙이나 이 다운스윙 이거 모르면은 이 풀리는 사람들이 이거 백날 끌고 오라 그래도 절대 못 고쳐요.
네, 네,
백스윙 갔다가 이 시퀀스를 모르고 그냥 이게 풀리니까 그냥 눈으로 봤을 때 풀리잖아요.
네,
그럼 이거 그냥 끌고 오세요라고 백날 해도 이게 죽었다 깨어나도 안 끌고 와줘요.
네,
그래서 자꾸 이 스피드를 어떻게 내야 되는지, 우리가 예를 들어 타월을 쥐고 있다면 타월을 이렇게 쥐고 백스윙이 갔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요. 제 장본인이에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요. 이 팔 어떻게 쓰는지, 팔 힘 빼고 이렇게 휘두를 줄 모르면 절대 못해요.
내가 이거를 타월로 이렇게 스피드를 낸다고 쳐요.
네,
임팩트 헤드 무게 정확하게 실린다면 이렇게 스피드를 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우리는 계속 이렇게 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타월이 풀리는 거예요.
이 정확하게 핸드 스피드를 알게 되면 공을 그렇게 세게 치지 않아도 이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아까 보였다시피 이 휴지의 무게도 느낄 수 있는 이 핸드 스피드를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몸통으로만 자꾸 치려고 노력을 하니까 이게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님들이 아무리 몸통을 돌린다 뭘 한다 하더라도 프로님들의 스윙을 보면 모두 다 헤드가 치고 올라와 올바른 타이밍에 릴리즈가 돼요. 왜냐면 프로님들은 모두 이 손을 잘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프로님들은 누구나 1, 2, 3단을 다 잘 넣고 있기 때문에 이 몸통을 썼을 때 올바른 시퀀스가 나오지만 이거를 연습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백날 몸만 쓴다고 해도 이 채가 따라오지 않고 혹은 몸이 너무 빠르면 채가 뒤따라오다 다시 손목을 풀어서 이렇게 scooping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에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